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꼭이요. 꼭꼭꼭. <laughs>
효포터의 먹보보감 1장 1절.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 이 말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들이 여기 가득합니다. 점심시간 땡 하자마자 망설임 없이 이리 향하게 만든다는 마성의 요리의 정체는?
지금 뭔가를 굉장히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계시는데 뭐를 드시러 오신 건가요?
네. 네네. 아, 여기 맛집이라고 소문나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튀김덮밥 먹으러 왔거든요.
아, 여기가 튀김덮밥 맛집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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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친구 소개로 왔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아, 너무 첫사랑 만나는 것처럼 설레하시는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예, 정말 설레요. <laughs>
드디어 밝혀진 첫 번째 요리의 정체는 바로 튀김덮밥. 비주얼부터 압도적이다. 눈앞에서 바삭하게 조리되는 튀김 향연에 점심시간만 기다려온 배고픈 직장인들은 아찔해지기 시작합니다. 아직 입에 넣지 않았는데도 바삭함이 느껴지는 소리인데요. 높은 온도에서 짧게 튀겨내 느끼하지 않고 바삭한 튀김. 이제 밥 위에 살포시 올라가면 그림 같은 비주얼의 튀김덮밥이 완성됩니다. 자, 여기서 알려드리는 튀김덮밥 100배 즐기기. 일단 밥 위에 얹힌 튀김은 함께 나온 작은 접시에 옮겨 가장 먼저 눅눅해지는 김부터 순서대로 먹는 게 좋은데요. 이게 바로 튀김 고수의 비법.
아우, 지금 뭐 맛있게 드시고 계시는데 이 튀김 맛이 어떤가요?
일본에서 먹었을 때 좀 짜다는 맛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예.
근데 오히려 우리나라에서 먹는 텐동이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희 입맛에도 맞고 간도 너무 그러니까 짜지도 않으면서 저희 입맛에 간이 딱 맞고요.
아, 예.
그리고 튀김은 진짜 바삭바삭하고.
여기 와서 이걸 먹으면 자꾸 생각나는 맛? 느끼하지 않고 먹고 난 후에 그 개운한 뭔가가 있어요. 약간 구수하면서 느끼하지 않은 거. 그래서 자주 오는 편이에요.
손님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튀김덮밥의 맛. 효포터가 그냥 지나칠 수 있나요? 제대로 한번 먹어봐야죠.
일단 튀김이요. 주문이 들어감과 동시에 튀겨서 그런지 굉장히 바삭합니다. 미리 튀겨놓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인지 요 안에 지금 새우 보이시죠? 이 새우가 아주 촉촉하게 살아있습니다. 죽지 않았어요. 살아있어요. 기가 막히네, 튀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튀김덮밥의 하이라이트. 바로 노른자가 살아있는 온천 달걀을 반으로 가르면 보이시나요? 영롱한 노른자의 빛깔. 고소한 노른자를 밥과 살살 비벼 먹으면 이게 또 별미라고 합니다.
새우부터 채소까지 이 다양한 바삭바삭한 튀김을 먹은 다음에 그리고 노른자로 비빈 이 밥까지 먹으니까요. 완벽한 한 끼였는데요. 오늘 점심은 여러분 튀김덮밥 함께 하시죠.
자, 이번에는 출출해지는 오후쯤 생각나는 국민 간식을 만나러 왔습니다. 하나둘 찾아와 손 가득 들고 가는 간식의 정체, 바로 꽈배기. 사실 어떤 꽈배기든 튀긴 후 바로는 쫄깃쫄깃합니다. 때문에 명품 꽈배기를 결정하는 건 꽈배기가 식고 나서라는데요.
자, 여기 리포터님이 여기는 튀긴 지 1시간 된 거, 요거는 방금 나온 건데 실제로 한번 드셔보시고 나서 냉정하게 한번 맛을 평가해 보세요.
예. 예. 아이, 사장님 무슨 평가를 할 일이 없잖아요. 그냥 바로 나온 게 당연히 맛있는 거지. 일단 한번 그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예. 방금 나온 거부터.
네.
어우, 뜨끈뜨끈하네요. 맛있어 보이죠? 쫄깃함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따뜻하니까요. 몸까지 막 다 따뜻해지는 것 같아. 그리고 또 설탕 발라가지고 너무 달달하고요. 1시간 식은 이 꽈배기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살짝 식어서 차갑기는 한데 그 식감이라든지 쫄깃함은 살아있는데요?
그렇죠.
예.
1시간만 뿐만이 아니라 얘가 몇 시간이 지나도 식감은 똑같습니다.
예.
그게 저희 집만의 꽈배기의 특징입니다. 자랑이고요, 저희들 맛이.
아.
식어도 쫄깃한 꽈배기 탄생의 뒤에는 사장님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평소에도 꽈배기를 정말 좋아했다는 사장님은 다니던 직장 퇴사 후 제2의 인생을 고민하던 차에 평소 좋아하던 꽈배기를 만들어보자 다짐했다는데요.
예, 저희들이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어가지고 고객님한테 드렸을 때 다시 맛있다고 찾아주실 때 하고 또 부모님들 갖다 드려가지고 맛있게 드시고 나서 소화도 잘 되신다고 그랬을 때 가장 뿌듯합니다. 앞으로도 좀 더 잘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땅거미 가지고 저녁이 찾아오면 언제나 정신없어진다는 오늘의 마지막 튀김 요리집. 튀김 요리의 결정판, 튀김 요리의 절대 강자, 튀김하면 빼놓을 수 없는 그 이름도 찬란한 치킨.
튀김 요리를 소개하는데 이게 빠질 수는 없죠. 우리 튀김 요리의 최고봉이라 할 수 있는 꽃게요 통닭입니다. 아, 그런데 보니까 닭을 통째로 튀기시는데요?
그 통닭이니까 통으로 튀겨야 되고 또 이렇게 튀겨서 또 찢어 먹는 맛도 있고 또 보는 맛도 있고 통으로 그 옛날 생각도 나고 맛도 있고.
그쵸, 그쵸. 치킨은 모름지기 맨손으로 뚝뚝 떼어 먹는 옛날 통닭이 진리. 그런데 이 집 통닭 무언가 특별한 게 있답니다. 자, 지금부터 효포터의 존재의 이유, 통닭 맛의 비법을 속속들이 밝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찾아보고 저기도 찾아보고 하던 그때 다른 치킨집에서는 볼 수 없던 요상한 기계가 하나 있더라고요.
아, 아무리 봐도 요게 그 비법인 것 같은데 맞나요?
기계 자체는 비법은 아니지만은 여기다 이제 우리가 소스를 개발한 게 있어요.
예.
우리 나름대로. 이 기계 속에다가 닭을 넣고 그걸 또 일정량을 붓고 그 비율을 잘 맞춰야 돼요. 그래갖고 이거를 한 10여 분간 돌리는 역할이니까 이 기계가 굉장히 중요하지.
오랜 연구 끝에 개발했다는 사장님만의 염지액. 이 집 통닭맛 소문 듣고 이 액체의 정체를 밝히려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라 들어가는 재료조차 공개할 수 없다는데요.
고기가 염지를 해야 그 닭 속에 비린내가 안 나요. 비린내도 안 나고 맛도 스며서 맛있고, 그냥 먹으면 무슨 고기고 맛이 없어. 염지를 해야 맛있어요.
염지를 마치고 튀김옷까지 곱게 입은 후 맛있는 튀김 요리의 필수 요소 깨끗한 기름 속으로 풍덩! 자, 여러분 지금 들리는 건 튀김 소리가 아닙니다. 마치 아름다운 음악 소리 같지 않나요?
튀김 요리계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옛날 통닭이 지금 눈앞에 있는데 요거는 손으로 뜯어야 제맛입니다. 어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우와. 와. <laughs> 굉장히 바삭바삭합니다. 바삭바삭하고 염지를 잘해서 그런지 이 안에 살까지 간이 잘 배어 있어요. 어우. 이렇게 옛날 통닭을 먹다 보면요, 저도 모르게 <laughs> 눈물이 나옵니다. 왜냐, 너무 맛있어서요. 여러분도 이 감동의 맛을 꼭 느껴보시기 바랍니다.